지난 십사일 이십 대 승객 A씨가 휘두른 흉기에 숨진 육십 대 택시기사의 딸이 A씨의 신상 공개 및 엄벌을 촉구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을 올렸습니다. 함께 보시겠습니다. 청원인은 지난 십삼 일 저녁 인천에서 분당으로 향하던 택시에게 뒷자리 승객으로부터 목과 가슴 등 신체 부위를 칼에 찔려 잔인하게 죽임을 당한 택시기사의 딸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. 이어 아버지와 갑작스럽고 황망한 이별을 한 후 정신없이 장례를 치르고 돌아와 마음을 추스르고 글을 쓴다며 일 나가시기 전에 아버지의 흔적들이 이렇게 다 남아있는데 왜 집에 돌아오지 못하셨는지 너무나 비통하다고 심경을 전했습니다. 또한 청원인은 경찰 조사에 대해서도 불만을 터뜨렸습니다. 장례를 치르는 동안 언론에서 보도해주는 기사를 보고 사건 경위를 접하고 있었다라며 장례가 끝난 후 분당 경찰서로 찾아가 사건에 대한 그동안의 조사 결과를 공유받자고 했으나 검찰 조사가 진행 중인 사건이라 앞으로 진행될 재판에서 내용을 들으라는 답변을 받고 돌아왔다고 주장했습니다. 한편 청원인은 용감한 시민분 덕에 현장에서 체포가 된 범인의 살해 동기가 횡설수설, 오 년에서 육 년간 정신과 진료 병력에 대한 기사만 있을 뿐이라며 그 누구도 심지어 담당 경찰관으로부터 왜 우리가 사랑하는 아버지와 이렇게 이별을 해야 했는지 납득시켜주지 않았다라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. 한편 이 사건 가해자인 A씨는 범행 당시 음주 상태는 아니었지만 과거 정신과 통원 치료를 받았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청원 리포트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.